2025년 송구영신 예배의 마지막 예배일 텐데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르심을 따라 세상을 품은 교회라는 제목으로 저희 2026년 주제이죠. 주제를 따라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처음 방문하신 분들도 계셔서 큰 은혜가 있으면 좋겠고 내년에도 은혜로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쵸? 소개로 오늘 교회를 처음 방문해 주셨는데 송구영신 예배라 저희가 공동체적 이런 행사들이 좀 있을 거라 낯서시겠지만 은혜 받고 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별히 오늘 또 예진이 어머님, <laughs> 네, 오늘 방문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뒤에 또 소리 어머니 아버지 늘 행사 때마다 이렇게 와주시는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방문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큰 힘이 되어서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우리 함께 드리는 예배 말씀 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2026년 주제 알고 계시죠? 우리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했었던 부르심을 따라 세상을 품은 교회라는 주제와 슬로건에 맞추어서 저희가 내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품길 원하는, 바라보길 원하는 주제 말씀으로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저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말씀을 당시 초대교회에 나눌 때 선명하지 않은 믿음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붙잡게 하기 위해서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나누었던 말씀이었습니다. 1장에도 보면 그때 당시에 많은 여러 가지 요소들로 혼란스러움이 있고 공격을 당하고 믿음을 실족해 하는 일들이 있다라고 해서 베드로 사도는 그 교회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이 말씀을 계속해서 증거해야 됐었던 이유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 거죠. 특별히 2장 9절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의 말씀을 인용한 내용인데 19장의 내용이 무엇이 있냐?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 앞에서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는 내용이 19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시내산 언약이 특별한 의미를 갖는 건 뭐냐면 공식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인정해 주시는 내용이 시내산 언약 가운데 체결이 되죠. 그 내용을 인용하면서 이제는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야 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공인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현혹되어지는, 유혹되어지는 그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라는 의미로서 이 말씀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더 구체적인 의미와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출애굽기 19장의 말씀을 보는 것이 더 유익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19장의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릴 테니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셋째 달 초하룻날, 바로 그날 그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그들은 르비딤을 떠나서 시내 광야에 이르러 광야에다 장막을 쳤다. 이스라엘이 그곳 산 아래에 장막을 친 다음에 모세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 가니 주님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셨다. 너는 야곱 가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 주어라. 모세가 돌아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모으고 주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하였다. 모든 백성이 다 함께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모세는 백성이 한 말을 주님께 그대로 말씀드렸다. 이 말씀, 출애굽기 19장의 말씀의 배경과 상황은 이스라엘이 이집트로부터 출애굽한 후, 탈출한 후 약 3개월이 지난 시점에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시내산 앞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산에 올라간 상황이고 이스라엘 민족은 3개월 후에 지금 모여있는 그 시점인 거죠. 우리가 먼저 출애굽이라는 사건을 좀 더 구체적으로 기억하길 원하는 사건과 관점과 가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왜 출애굽시키셨는가라는 것인데, 이집트라고 하는 그 거대한 민족과 나라로부터 하나님은 도저히 어디 계신가, 하나님의 가치와 다스림은 어디에 있는 것인가 라고 찾아볼 수 없는 이집트라는 그 거대한 자본주의, 권력주의, 통치주의, 그 한 인간이 파라오가 다스리는 그 권력으로부터 아니야, 그건 하나님이 만든 진짜 세상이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다스림은 그런 것이 아니야. 지배자와 피지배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권력이 모든 것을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피라미드 구조 안에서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공평하게 공정하게 서로 협력하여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고 함께 살아가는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야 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출애굽시키신 거죠. 그 의미와 가치를 우리가 좀 알고서 출애굽을 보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에게도 그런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한 성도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드시는 그 이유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 가운데 그 가치를 드러내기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무엇인가를 지배하고 권력과 자본으로 살아가는 돌아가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하나님의 다스림의 세상으로서 살아가길 보여주는 그 다스림. 교회도 그런 가치와 그런 목적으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지상의 교회를 아브라함으로부터 그쵸? 이스라엘, 그 다음에 모세, 그 다음에 교회가 이루어진 것처럼 그 교회에게 분명한 사명과 목적을 주신 이유는 뭐예요? 지배자가 모든 것을 권력으로 자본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 협력하길 원하는 것, 소유보다 공유하길 원하는 것, 경쟁하기보다 공존하길 원하는 것, 그 하나님의 가치와 다스림이 교회를 통해서 비춰지길 원하는 분명한 목적과 사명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가 그런 의미와 가치를 더욱더 분명하게 따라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가정을 세우신 이유도 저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옆 단지의 가정과 비교했을 때 매주 주일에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은 그 믿지 않는 옆 단지에 살아가는 그 가정과 질적인 차이는 무엇인가? 주일의 시간만 구별되어서 예배드리는 것 말고 우리의 삶의 내용과 우리 가정의 내용의 질적인 차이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우리 가정을 통해 어떻게 우리는 증거하고 있는가를 고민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거죠. 우리에게 가정을 세우신 이유, 여러분들을 성도로 인정, 공인하신 이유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다스림이 증거되길 원하는 마음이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그 출애굽의 의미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교회의 존재의 목적을 그런 방향으로 한번 기억해 보길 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특별한 이제 사명을 주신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와, 젖과 꿀이 흐르는 진짜 좋은 땅이래 라고만 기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요? 특별한 사명이 있는 거죠. 숙제를 안고 가는 거죠. 그 땅에, 가나안이라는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분명한 사명을 붙잡고 지금 출발했다라는 거예요. 그 앞에 3개월 후 시내 광야에 엎드려 도착을 하게 됩니다. 1절, 2절, 3절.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셋째 달 초하루, 3개월이 지난 시점이죠. 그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그들은 르비딤을 떠나서 시내 광야에 이르러 광야에다 장막을 쳤고 이스라엘은 그 산 앞에 모여 앉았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 하나님께로 가니 주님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셨다. 너는 야곱 가문에게 전하여라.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하여라. 이제 특별한 사명을 선포하시는 거죠. 공식적인 절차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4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러라 라고 말씀해 주신데 4절 무슨 내용이에요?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이제 이런 이야기를 너희가 전해라고 첫 준 첫 말씀이 뭐예요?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3개월 전 내가 너희를 이곳까지 어떻게 인도해 냈는지에 대한 과거의 이야기를 보여주시죠. 문학적인 표현 하나가 등장하죠. 독수리 날개로 어미가 날개로 그 새끼를 품고 날아오듯이 전적인 어미의 의지와 동력과 힘으로써 구원해 내었다, 구출되었다, 이집트로부터 탈출해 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총체적인 모든 영역에서 노예의 상태였죠. 먼저는 정치적 노예였습니다. 신분 자체가 노예였어요. 그냥 노예였고, 두 번째 경제적 노예였습니다. 자기의 재산과 그것들을 소유할 수 없는 어떤 노예. 세 번째는 사회적 노예였죠. 그냥 집단 학살을 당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노예. 마지막 영적 노예였습니다. 예배를 드릴 수 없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영적 노예. 모든 영역에 있어서 노예였던 그들을 어미가, 독수리가 품어 안아서 날아서 인도해 냈듯이 전적인 은혜로 이것이 가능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총체적인 노예였던 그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신 이야기를 먼저 하십니다. 그리고 5절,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여기까지만 일단 볼게요. 그러니까 4절에서 먼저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다면 5절은 마치 미래에 대한 어떤 약속처럼 보이는 거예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그 뒤에 뭐예요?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 나의 보물, 소유가 될 거야. 내가 너희를 자녀처럼 끝까지 지킬 거야. 이 말은 협박은 아니죠. 언약을 지켜라는 어떤 협박의 문구가 아니라 내가 너를 끝까지 품고 안고 갈 거야 라는 자녀를 인정해 주시는 내용이죠. 4절에서 먼저 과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면 그 다음 절에 미래에 어떻게 할 거야 라는 하나님의 약속과 선언이 등장하는 거예요. 이어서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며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좀 이해가 되시나요? 시내산 언약을 체결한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야 말씀을 전해 라고 주신 말씀 가운데 처음에 과거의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미래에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신 다음에 이제 현재, 그럼 우리는 어떤 모습과 태도와 자세로 오늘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처럼 들리더라는 거예요. 2026년 우리가 세운 주제가 무엇입니까? 슬로건이 뭐죠? 부르심을 따라 세상을 품은 주제, 교회라는 주제로 우리가 앞으로 달려갈 건데, 정리해보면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우리가 품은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은 보니까 출애굽기 19장의 말씀이었더라고요. 근데 19장의 말씀은 뭐냐면 시내산에서 언약을 체결하시는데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하나님이 야 이렇게 말씀을 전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처음은 과거의 은혜를 먼저 기억시키더라는 거죠. 내가 너희를 어떻게 인도해냈는지, 내가 너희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율법을 지켜서 구원해내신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해내신 그 은혜를 먼저 보게 하시고 미래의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너희를 이런 내 소유 보물로 삼을 거야.
그리고 그 가운데 뭐예요? 남은 것인 현재, 그 이스라엘 민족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이 등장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과거에 어떤 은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내셨는지를 알려주시고 미래에 이렇게 될 거야 라는 약속을 주시고 오늘을 바라보는 우리의 자세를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라라는 명령이죠. 우리는 이 신앙의 원리를 기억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2026년 부르심을 따라 세상을 품은 교회인데, 부르심을 따라는 뭐예요? 은혜를 기억하는 거죠. 부르심을 따라간다라는 건 나의 어떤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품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기억하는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내셨는지를 기억해내는 것, 그 은혜를 바라보는 것. 뭐 농담으로 짧게 그냥 이야기하는 거지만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서 함께 예배 드릴 것을 송구영신 예배 드릴 수 있을 거다라고 과연 5년 전에 3년 전에 상상이나 했겠냐라는 거죠. 예진아, 엄마랑 같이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거다라는 상상을 3년 전에 5년 전에 아무도 못했어요. 그렇지 않나요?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이 자리까지 이렇게 인도해 내신 것이 은혜가 아니고서는 어떻게 고백을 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저도 윗마을의 친구들, 동료들 교회에서 그렇게 다 이렇게 잘 해왔다가 결혼하고 코로나 오고 애기 나오면서 뭐 못했던 거예요. 그냥 만나고 교제할 때는 야 같이 예배 드려야지 라고 하지만 상황과 시간이 안 돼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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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춰져 오던 게, 미뤄져 오던 게 언제 우리가 2년 전에 3년 전에 함께 모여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자녀를 고민하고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가 가치 있는가를 고민할 수 있었겠냐라는 거죠. 돌아보니 그게 은혜가 아니고서는 어떻게 고백할 수 있는가. 아니, 새가족 팀장님 어디 계세요? 아니, 새가족 팀장님 환희 자매가 교회에 오고서, 그쵸? 죄송해요, 제가 새가족 팀장이라고 얘기해서 좀, 아니 할 거다라고 생각이나 했겠냐라고요. 그냥 내가 예배만 잘 드려도 나의 교회가, 나의 공동체가 생긴다라는 상상을 못했을 텐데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오다 보니 지금 이 자리에 새가족 팀장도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팀원도 한번 <laughs> 꾸려볼게요 라는 고백이 얼마나 감사하던지. 그렇지 않나요? 윗마을 분들 그리고 아랫마을 우리 청년들, 3년 전에 5년 전에 과연 나는 정말 예배를 그 자리를 회복할 수 있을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모습 속에서 과거의 은혜를 돌아보니 미래를 볼 수 있겠더라고요. 동시에 우리가 미래에 어떤 꿈을 꾸게 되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 때문이죠.
믿으시나요? 우리가 내가 느꼈던 이 감사함을 내 친구들을 지금 교회로 데리고 오고 싶다면서요. 내가 느끼는 이 따뜻함을 우리 내 친구들한테도 알려주고 싶다면서요. 그 옆에 사는 가정도 이 자녀도 우리 교회로 초대를 해서 같이 그런 것들을 누리고 싶다면서요. 그게 비전이죠. 그건 그냥 오는 게 아니죠. 내가 여기서 신앙생활하며 누렸던 어떤 마음들이, 그리고 이렇게 사는 것이 나에게 만족과 행복과 귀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니 이거를 나누어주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저절로 친구들한테 흘러가게 되는 거죠. 전 그게 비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은혜가 기억되면, 선명해지면 반드시 비전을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럼 오늘 말씀에 따라서 과거의 은혜와 미래의 비전이 보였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의 자세는 무엇이냐? 우리가 우리 교회의 가치로 첫 번째 붙잡았던 게 뭡니까? Life as mission. 내 삶이 선교가 되는 거예요. Life as mission. 그게 곧 제사장이 되는 것이고 거룩한 자녀가 되는 것이죠. 내가 거룩한 존재가 되어지는 것. Life as mission이 뭐냐면, 미션은 우리가 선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선교라고 딱 들었을 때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 선교로 인식되는 가능성들이 큰데 그렇지 않죠. 선교는 그냥 미션, 어떤 보내심이라는 어떤 큰 영역이고 그 안에 missions라고 해서 여러 가지의 방법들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Life as mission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내 삶을 통해서 어떤 미션을 성취할 것인가가 고민되어지는 것이 Life as mission이죠. 예를 들어서 크게 이렇게 봅시다. 쉽게 생각했을 때, 야, 우리 선교 간대라고 하면 뭐 단기 선교나 해외에 나가는 걸 연상하잖아요. 물론 그것도 선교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런 어떤 아이디어를 모으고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행동하는 것도 선교이지만, 그것만 선교라고 여기면 내 삶의 이야기는 아무것도 쓸모가 없게 되는 거예요. 내 삶에 벌어지는 24시간 매일매일의 이야기들이 다 선교의 이야기가 되어야 Life as mission이 완성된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 교회가 바라보길 원하는 건 뭐냐면, 자, 여름에 단기 선교 갑시다, 선교 끝이 아니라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하나의 이야기가 종합적으로 모여서 선교가 되길 원하는 것이 Life as mission이라고요. 어디 교회 다니세요? 시냇가에 심은 교회 다닙니다. 그럼 그 교회가 가르쳐준 건 뭡니까? 꼭 알기 원하는 건 뭡니까? 목사님한테 배운 건 뭡니까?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바로 나와야 되는 문장이 뭐예요? Life as mission. 삶의 선교. 거창한 게 아니라 내가 하루를 살아가는 그 삶의 태도와 방향과 시선이 하나님 다스리길 원하는, 하나님 닮길 원하는. 예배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함께 모여서 8시 반에 공적 예배를 드리지만 이것만이 예배라고 인정해버리면 우리 삶의 어떤 예배는 다 쓸모가 없게 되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여전히 두 개는 동시에 가야 되고 하나로 겹쳐져야겠죠. 매일매일 내가 고백하고 드리는 예배가 곧 우리의 삶의 예배가 되어지는, 이해가 되시나요? 공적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말씀 가운데 고백되어지는 그 모든 것이 예배가 되어지는 삶의 예배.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선교, 삶의 예배, Life as Mission이 우리 교회가 끝까지 싸워내서 이루어야 할, 성취해야 할 미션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내년에 우리가 꼭 이 가치 하나를 붙잡길 소망합니다. Life as mission. 우리가 어떤 거창한 것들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필요하죠. 준비해서 같이 그런 것들도 하겠지만 보이는 순간, 보이지 않는 모든 순간, 모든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선교사로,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으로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사야 말씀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 되게 꼬집는, 비판하는 거죠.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모습만, 무늬만 예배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비판하듯이 이야기하는 건데 1장에 그리고 50장에도 가면 나와요. 1장에 어떻게 나와요? 너희가 향도 많이 피우고 예물도 가져오고 정성스럽게 예배를 드리는 건 같지만 삶에 돌아갔을 때 어떠한 모습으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그 모습들. 구체적으로 언어는 뭐예요? 손에 피가 가득하다. 남에게 피해를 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사야가 말하는 게 뭐예요? 너희가 마당만 밟고 있을 뿐이다 라고 하는데, 그렇게 이질적인 예배가 아니라, 이질적인 성도가 아니라, 이질적인 선교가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예배자다라고 인정해주는 모습들. 마찬가지로 58장에 가면 3절, 주님께서 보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금식을 합니까? 주님께서 알아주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고행을 합니까? 너희들이 금식하는 날 너희 자신의 향락만을 찾고 일꾼들에게 무리하게 일을 시킨다. 그러니까 금식 기도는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식을 굶고 음료를 참지만 너희가 자신의 향락만을 찾고 일꾼들에게 무리하게 일을 시킨다. 그러니까 본인의 안식은 취하면서 본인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노동은 착취하는 모습을 비판하는 거죠. 그게 어떻게 예배자의 모습일 수 있겠냐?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겠느냐? 이것이 어찌 사람이 통회하며 괴로워하는 날이 되겠느냐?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깔고 앉았다고 해서 어찌 이것을 금식이라고 하겠으며 주님께서 너희를 기쁘게 반기실 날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계속 이런 비판적인 이야기가 나오죠. 왜냐하면 그 예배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했다라고 해서 다 끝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의 삶 가운데 돌아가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Life as Mission을 꼭 기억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시냇가에 심은 교회 성도라면 공적인 예배 함께 모이기를 힘쓰면서 동시에 잘했어 끝났어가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직장 가운데, 일터 가운데, 가정 가운데 라이프는 늘 달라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시대와 상황과 때에 따라서 나의 모습이, 캐릭터가 변하기도 하니까.
내가 엄마로서도 살기로 하고 직업을 갖기로 살기도 하지만 그것은 변할 수 있으나 그 다스림의 삶은 변하지 않는 거죠. 미션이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모습이 늘 하나님을 닮아 있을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마무리를 좀 할게요. 19장 7절 8절 말씀 보고 우리 같이 좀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하였다. 모든 백성이 다 함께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모세는 백성이 한 말을 주님께 그대로 말씀드렸다. 우리 같이 한번 선포해 볼 수 있을까요? 괜찮으신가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아멘. 2026년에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룩하여라. 거룩은 레위기 19장에 보면 명령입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명령인데, 여러분들 거룩하십시오. 여러분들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구별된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십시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존재로 살아갈 때에 세상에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그 영혼들이 만족과 기쁨과 소망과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2026년 살아갈 때 우리 교회가 그런 사명을 붙잡길 소망하고 각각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런 비전과 사명이 회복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